둘, 셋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아이돌 개그팀 호!
불!
호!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이돌 개그팀 호불호입니다. 도대체 왜 잘생긴 배우와 멋진 가수만 팬클럽이 있어야 됩니까? 저희 개그맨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주에도 저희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분들을 팬클럽으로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키 출신의 연기자 장수원 가입하자!
가입하자! 가입하자!
가입하자!
장수원?
하, 수원이 형이랑 나랑 개인적으로 친해. 특히 내가 신인 때 개콘에 코너만 녹화를 하면 편집이 되는 거야.
아.
그때 수원이 형이 나를 불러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효종아, 너가 왜 계속 편집되는지 알아? 넌 연기를 못해. 넌 너무 소리만 질러. 연기는 이 감정 조절이 중요해. <laughs> 누가 누굴 지적해? 우리나라에서 누가 제일 연기 못하는 줄 알아? 얘기해, 얘기해. 나 가만 안 둬 진짜.
효종아,
뭐야?
네가 맨날 소리만 지르니까 이 코너가 재미가 없는 거야.
아, 예, 형, 예.
어? 강약 조절을 잘해야지. 어?
예.
내가 하는 거 잘 봐봐.
예.
어? 나한테 댓글로 상처 준 사람들 가입하자.
이거 뭐야?
왜?
이게 뭐야?
왜? 어색해?
뭐야? 아, 하세요. 뭐야 이거?
사랑과 전쟁 찍고 난 후 내 연기를 보고 많은 기사가 났는데 그 많은 댓글 중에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댓글이 하나 있어. 아이디 2324님이 보내주신 댓글.
장수원 연극영화과 나왔다며 개콘 보는 줄? <laughs> 아, 연극영화과.
그래요. 저 연극영화과 나왔어요. 개콘에도 나왔고요. 그래서 많이 놀랬죠?
오, 야 이거. 예, 가시면 돼요.
가시면 됩니다.
이거 하려고 7시간 기다린 거야?
예.
어떻게?
아니, 반대, 반대, 반대.
저.
아, 아니 들어가는 것도 어색해.
이 어색한 공기 이어서 다음은 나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요번 주에도 꼭 가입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.
오케이.
잘 들어. MC 전현무 가입하자!
가입하자! 가입하자!
가입하자!
현무 형 왜?
아, 현무 형이 그 저번에 개콘 놓고 왔을 때 지나가면서 쑥 날 보더니 야, 헌아, 너 요즘 인기 많더라. 그 우리 회사에서 그 너랑 미팅하고 싶어해. 미팅.
잠깐만, 잠깐만. 전현무 회사면 대형 기획사?
SM이잖아.
오!
SM에서 나를 드디어 내가 이수만 대표님을 만나는구나. 들뜬 마음을 안고 SM에 갔지.
갔어.
갔더니 그 회사 앞에 그 현무형 코디가 앞에 딱 나와 있더라고.
코디는 왜?
그니까 소속사 미팅이 아니라 진짜 미팅이었어. 그러니까 소개팅. 그쪽 소속사에서 코디랑 미팅 시켜준 거야. 봐봐, 리얼이야.
리얼이야 이게.
현무형, 형이 소개시켜준 코디. 형이 나한테 장난친 거였어. 현무형, 나 속였으니까 가입하자,
가입하자. 잠깐, 이번엔 나야.
뭐야.
내가 제대로 팬을 모집해보겠어. 역시 내 SNS로 진주양이 이런 글을 올려줬어요.
어떤 글?
네. 원구 오빠, 우리 할머니 칠순잔치에 오셔서 같이 놀아주세요.
뭐 어떻게 놀아?
제대로 놀아드릴 테니까 진주양 가입하자.
잠깐만, 잠깐만. 가서 우리 호불호 할 거야?
아니.
그러면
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전통놀이.
전통놀이?
자, 봐봐, 붙여봐. 자, 붙여봐, 붙여봐. 나는 상모가 필요 없어. 자, 붙여하면 자, 어르신.
어떻게
건강하세요, 어르신.